들어봅시다. 회사에서 면접하는 대화 듣기. 요코 씨는 면접 시험을 보고 있습니다. 잘 듣고 물음에 답하세요. 우리 호텔에 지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코 씨에게 몇 가지 묻겠습니다. 한국에 온 지 얼마나 됐습니까?
한국에 온 지 반년이 넘었습니다.
그동안 한국에서 어떤 일을 했습니까?
한국어를 공부했고 혼자 사는 할머니, 할아버지를 돕는 봉사활동도 했습니다.
일본에서 대학교를 졸업하셨군요. 전공이 한국어입니까?
아닙니다. 영어를 전공했습니다.
그러면 영어도 잘하겠군요. 그런데 요코 씨, 호텔에서 일한 적이 있습니까?
아니요. 여행사에서 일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학교 때는 번역 아르바이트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어떻게 호텔에 관심이 생겼습니까?
여행 갔을 때 여러 호텔을 이용해 보았습니다. 그때부터 호텔에 관심이 생겼습니다.
저희 호텔에서 어떤 일을 하고 싶습니까?
일본에 이 호텔을 알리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내일까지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새 단어, 면접, 결과, 지원자, 능력, 봉사활동, 번역, 희망하다.